대강절 세 번째 주가 되어서 우리는 촛불 세 개를 밝혔습니다. 애만 초만 타고 녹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이 대강절의 기간 동안 우리가 타야 되고 우리가 녹아야 되고 우리가 밝혀야 될 작은 촛불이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우리 주님 오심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을 가장 잘 표현하는 두 가지 말이 있다고 한다면 그 첫 번째는 바로 약육강식입니다. 약한 자의 고기를 강한 자가 먹는다라는 강자가 약자를 지배하는 이 세상을 다스리는 세상의 이치를 이야기하고 있는 말입니다. 이 말 속에서 우리는 힘이 있어야 잡아먹힘을 면하고 다른 이들을 누르고 살 수 있다라는 힘의 논리를 생각하게 됩니다. 어떻게든 짓밟고 올라서서 먹이 사슬의 최상위에 올라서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 말은 적자 생존입니다. 이 환경 안에 가장 잘 적응하는 생물이나 집단이 결국 살아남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잘 적응하기 위해서는 타협해야 하고 자기 정체성 그대로 살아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 정체성을 지켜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 카멜레온처럼 색깔을 바꾸면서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야 가장 오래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대로라면 이 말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세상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한다면 이 사실처럼 참 슬픈 일이 어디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선천적으로 이렇게 팔목이 가늘어 가지고 누구랑 팔씨름을 해서 제대로 이겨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맨날 지기만 하는 제가 이 힘의 논리가 판을 치고 있는 약육강식의 세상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저는 남들보다 그렇게 키가 큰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등치가 있는 사람들만 만나면 기가 죽기도 하는데, 그렇다면 결국 이 약육강식의 세상 속에서 저는 벌써 죽고 없어졌어야 될 존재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참 슬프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가뜩이나 직업도 목사라서 목소리 높여서 고래고래 싸워볼 수도 없는 사람입니다. 어디서 목소리 크게 하고 싸우고 있는 모습 보면 목사가 왜 저래? 라는 소리 들리는 것 같아서 싸우려고 하고 마음에 분함이 있어도 그렇게 큰 소리를 내지 못하는 것이 저의 모습입니다.
또한 목사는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라 하는 말만 듣고 살다 보니 이 약육강식의 세상에서 살아남는 것은 영 틀린 말이 아니겠습니까? 오래 살아남기 위해서 자기 정체성을 버려야 하는 우리의 모습 또한 슬픕니다. 세상에 맞추며 살아가야 하는 우리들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감정 노동자의 사랑합니다 고객님 하는 의미 없는 말처럼 우리의 삶이 영원한 의미, 영원히 의미가 없다고 한다면 얼마나 슬픈 일이라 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 사는 세상이 동물들처럼 뜯고 서로 죽이면서 그렇게 사는 세상이 아니라는 사실을 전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자기가 누구인지 중요하지도 않고 그저 힘 있는 사람들에게 무릎 꿇고 잘 보이기 위해서 무엇이든 되려 하는 이 세상에서 주님은 사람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가 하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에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탄의 시험을 이기신 후에 본격적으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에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자신의 고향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성경 말씀을 읽으셨는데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이사야 61장의 말씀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을 읽으신 후에 예수님께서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라면 이사야 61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대망하고 대망했던 메시아, 바로 그 메시아가 오늘 우리에게 임하였다라는 사실을 모든 만방에 선포하시는 메시아로서의 일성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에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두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일을 하기 위해서 메시아신 예수께 성령으로 기름 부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그 일을 담당하시는 메시아에게 성령으로 하나님은 기름을 부어주셨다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마태복음 3장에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시던 그 장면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세례 받으시고 물에 올라오실 때 하늘에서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재하시면서 하늘에서 소리가 있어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기름을 부으신 것, 그것은 바로 그가 메시아로서 메시아로 살아가야 되는 정체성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둘째, 성령께서는 기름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메시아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그 사명이 무엇인가? 바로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메시아의 사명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1절 후반부부터 3절까지의 내용을 하나로 압축하는 말, 여러 가지 사명들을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그 본문의 말씀을 하나로 압축하는 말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그것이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 세상이 약육강식의 세상이라면, 그것이 진리라면 가난한 자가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결국 가난한 자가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 그것은 그 가난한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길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약육강식의 세상이니 가난한 자는 부자에게 먹히고 결국 죽임당하게 될 것인데, 결국 가난한 자가 생존하려고 한다면 부자가 돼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약육강식의 세상에서 힘이 있으면 살아남듯 가난한 사람이 돈이 있어야 살아남을 수 있다면 정말 그 사람이 어느 정도의 돈이 있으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돈이 있어야 그들이 부자로서 살아남을 수 있는 존재가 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2005년에 어느 정도 돈이 있으면 부자가 되겠습니까? 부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영국에서 물으니 약 18억 원 정도가 있어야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2010년 미국의 한 캘리포니아에 사는 여인은 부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얼마나 있으면 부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질문 앞에 가족과 내가 더 이상 일하지 않고 생필품 걱정 없이 여행이나 조금씩 하면서 살 수 있는 정도의 돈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그럼 그 돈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1천만 달러, 약 116억 원이라고 말했습니다.
2015년에 우리나라 직장인들에게도 물었습니다. 얼마가 있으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자 10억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평생 동안 직장 생활을 하면서 모을 수 있는 돈은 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랬더니 그 대답한 사람의 거의 30% 정도가 1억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한평생 죽으라고 일해서 벌 수 있는 돈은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돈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고 속에서 결국 이 약육강식의 세상 속에 물고 뜯기며 먹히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불안감, 두려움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0장에는 부자 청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묻습니다. 그의 관심은 영생이었습니다. 그런 예수님께 계명을 잘 지켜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는 평범한 답을 얻습니다. 그러자 으쓱하면서 제가 어려서부터 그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마치 그런 대답을 예상이나 했던 것처럼 그 사람의 빈 점을 콕 찌르면서 말씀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많으니 그 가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그러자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결국 재물이 많은 고로 그는 근심하며 돌아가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진정한 관심, 그가 가지고 있었던 진정한 관심은 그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하는 영적인 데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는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돈에 초점 맞추면서 살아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는 왜 근심하며 돌아갈 수밖에 없었을까요? 자신의 소유라고 생각하는 그 돈, 사실은 자신의 소유가 아니라 그 돈에 노예가 되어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결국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되면 그 사람에게 아름다운 소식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는 말씀처럼 결국 부자가 되어서 돈의 노예가 된다면 그것이 아름다운 소식일 수 없다는 이야기가 바로 부자 청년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가난한 자라는 원어의 뜻은 단순히 경제적으로 어렵고 빈곤한 상태만을 일컫는 말이 아닙니다.
정치 사회적으로 강자에 의해서 억압을 당하는 사람, 심리적으로 자신보다 더 강한 상대를 깊이 의존하는 자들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이 약육강식의 세상 속에서 자기가 힘이 없다고 생각해서 결국 물고 뜯기며 죽임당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갖는 이 두려움의 사고방식, 이것이 바로 가난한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든 내 색깔을 바꿔가면서 적자 생존의 이 환경 속에서 살아남아야지, 내 본질은 없어도 좋고 결국 살아남는 게 승리하는 것이다라는 이 세상의 논리 속에 놀아나면서 매일같이 자기는 없고 이 세상에 맞춰준 나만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경제적 가난과 사회적 억눌림 속에서 이리 끌려다니고 저리 끌려다니며 생존을 위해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바로 가난한 사람인 것입니다. 이들에게 들려져야 될 아름다운 소식, 진정한 복음은 무엇일까요? 이사야 52장 7절 말씀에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좋은 소식, 평화를 공포하는 소식, 복된 소식, 구원을 공포하는 소식, 이 모든 소식은 바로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이 전파된다라는 이 말씀은 바로 이 땅에서 억눌리고 자기가 누구인지 알지도 못하고 돈 없어서 늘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환경 속에서 휘둘려서 늘 자기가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에게 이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너의 삶의 전 영역 속에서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이 말씀이 바로 복음이요 아름다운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아름다운 소식이 우리는 들려지기를 소망하며 살고 있습니다. 생때 같은 자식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리고 도대체 왜 죽어야 됐는지 알고 싶어서 목소리를 내었더니 그 작은 목소리가 엄청난 언론의 소리에 묻혀버릴 때 우리는 이 슬픔 많은 세상에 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식이 들려지기를 소망했습니다. 억울해도 하소연할 데가 없고 법 앞에 통사정을 하였어도 불의 앞에 재판은 굽어질 뿐 우리에게 아름다운 소식이란 없다라는 생각 속에 살아갈 때 우리는 그 묘연한 아름다운 소식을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돌로 떡을 만들어서 우리에게 메시아가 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한 끼 먹고 사라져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 속에 살았던 저 사르밧 과부의 떡이 아니라 영원히 먹을 수 있는 생명의 떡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생명의 메시아가 되신 것입니다. 거짓 재판으로 죄 없는 사람이 죄를 뒤집어 쓰고 정치적 술수 속에서 이유 없이 미워하고 분열하며 동과 서가 나눠진 이 세상 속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셔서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가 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저의 메시아이고 바로 여러분의 메시아인 줄 믿습니다. 그분이 나의 분함과 억울함으로 가득 찬 이 세상 속에 자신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메시아로 오십니다. 불의와 억압이 가득 찬 세상에 정의와 공의의 깃발을 들고 우리에게 오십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통치하실 때 이 참담한 현실 속에서 마음이 상하고 부서진 자의 현실을 완전히 바꾸어 주십니다. 돈이 없어서 힘이 없어서 약육강식의 세상 속에 포로되고 갇혀서 노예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셔서 해방의 희년을 선포하시는 분, 바로 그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메시아이십니다. 예수께서 메시아로 강림하시는 날에 그분은 우리에게 두 가지 선포를 하십니다. 2절 말씀에 바로 여호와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시고 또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십니다. 찬송가 586장 어느 민족 누구게나라는 찬양에는 1절 가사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 서서 선택하며 살리라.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 이 어둠의 세상, 불의가 판을 치는 세상, 그래서 두려움과 고통과 눈물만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힘의 논리에 굴복해서 어떻게든지 물고 뜯고 죽이고 올라서서 저 먹이 사슬의 최상위에 올라서는 일만이 살아남는 길이라고 생각하면서 오늘도 물고 뜯고 죽이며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우리 주님께서 오셔서 이 모든 것을 발 아래 두시고 평화와 정의로 다스리시는 그 나라를 소망하며 살기를 원하십니까? 나는 없고 이 세상에 맞춰진 나, 그래서 내 색깔은 없고 오직 이 세상의 색깔에 물들어가면서 점점 사라져가는 길이 내가 생존하는 길이라고 생각하는 이 세상의 적자 생존의 타협의 세상 속에서 오늘 나는 거룩한 그리스도인이요 하나님의 교회라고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복음의 말씀에는 4절에 메시아를 통해서 축복받게 되는 사람들은 과거에 철저히 무너졌던 그곳에 하나님께서 새로운 삶의 터전을 세우시고 다시 견고하게 성을 쌓아주실 것이라는 복음의 약속을 듣습니다. 5절 말씀에 이방 사람들이 바로 그 흩어졌던 포로되고 흩어졌던 모든 이들에게 섬기는 사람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6절 말씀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여호와의 제사장, 하나님의 봉사자라는 이 영광스러운 칭호를 듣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7절에는 오랫동안 당했던 모든 수치를 하나님께서 말끔히 다 씻어주시고 본토로 돌아가는 영광, 더불어 여호와께로부터 주어진 분깃을 얻게 되는 기쁨 속에 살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8절에는 우리 수고를 성실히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언약 백성의 삶을 살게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9절에는 그 후손이 번성하는 축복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여호와께 복받은 민족이라는 찬사를 듣게 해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11절에는 여호와는 그들의 삶을 통해서 의와 찬송을 만방에 울려 퍼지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실 복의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그것은 오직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속에 묶여 있는데 하나님께서 홀로 임하셔서 이 모든 것을 바꿔내시는 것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일이 있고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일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 존재입니까? 힘없어서 결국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면서 물고 뜯기면서 그렇게 서서히 사라져가는 존재, 그것이 우리가 아닙니다. 이 세상 속에서 나의 가치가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하고 있는 돈의 액수라고 생각하면서 나는 저 먹이사슬의 최하위에 살고 있는 자들이기에 힘 있는 자들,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어떠한 백들에게 기대며 살 수밖에 없는 존재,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사실이 하나님은 거짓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존귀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그 아름다운 이 세상의 모든 것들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만드셨다는 증거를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빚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돈은 우리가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낸 것일 뿐입니다. 우리의 소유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느 순간 나를 소유하고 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사람은 더불어 살아가라고 주님께서 서로 사랑하러 살라고, 홀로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서로 도우며 살아가라고 만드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원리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하나가 머리가 되고 하나가 자기 발못에 무릎 꿇어야 되는 존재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세상을 바꾸시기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창조하신 그 원리대로 서로 돕고 더불어 살며 사랑하는 세상으로, 그리고 이 세상 모든 만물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하나님의 형상 닮은 인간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은 우리를 다시 세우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지금은 당장 치가 떨리는 불의와 억압이 우리를 누르고 있다 할지라도 3절 말씀에 의의 나무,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이라 일컫는 자가 될 것입니다. 여호와의 제사장, 하나님의 봉사자라는 이 말은 지금 당장 외롭고 고통당하는 이들에게 어쩌면 묘연한 이야기처럼 들려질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가 인내하고 오늘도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않고 우리 주님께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내게 능력 주시고 나를 통해서 주님께서 이루시겠다는 그 사역을 우리가 오늘도 작은 촛불을 켜고 우리가 노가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바라기만 한다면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을 바꾸어 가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확장해 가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이 대강절 세 번째 주에 저와 여러분의 촛불이 하나 더 밝혀지고 저와 여러분의 삶의 영역이 더욱더 지경을 넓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담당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우리는 힘이 없어서 언제 죽을지, 언제 쓰러질지, 언제 패배하게 될지, 언제 이 경쟁 속에서 우리는 사라지게 될지 모르는 두려움과 걱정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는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 이 세상에 나를 감추고 세상에 맞추고 내 보호색이 이 세상의 색깔과 같이 점점 나는 사라지며 세상으로 물들어가는 그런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버렸습니다. 주님, 그러나 오늘 우리 주님 말씀은 성령으로 기름 부으셔서 우리를 이 세상 속에 아름다운 소식이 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메시아신 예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주의 복음을 선포하시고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실 때 이 세상 속에 의미 없이 사라져가던 우리들이 하나님의 존귀한 백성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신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오늘 우리를 누르고 억압하는 이 상황 속에서 또 괴롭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이 환경 속에서 아버지, 우리가 다시금 예수로 숨을 쉬고 예수로 인하여서 일어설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대강절 세 번째 주를 맞이하면서 그저 애만 촛불만 불태우고 녹아가는 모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타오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작은 촛불이 큰 횃불이 되고 이 산하를 다 불태울 수 있는 성령의 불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